네이버에서 지각변동 감시 시스템을 검색해주세요.
그대에게 꽃을 사주고
지각변동 감시 시스템 사이트로 들어갑니다.
맛있는 저녁을 대접했지.
지각변동 감시 시스템 사이트 주소는 아래와 같습니다.
내 지갑은 홀쭉해졌지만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을 눌러주세요. 지리원 아이디로 로그인해야 합니다.
그대 미소에 난 행복했어.
아이디가 없으신 분들은 국토지리정보원 사이트에 회원가입부터 먼저 하고 오시길 바랍니다.
텅 빈 지갑 꽉 찬
가입을 위하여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정말 그럴까 난 모르겠네.
일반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사랑만으로 배가 부를까. 라면 먹고 눈물 흘려도
국토지리정보원 사이트 로그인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괜찮을까.
로그인 후 좌측 상단에 다운로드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기념일마다 선물 고민해 밤잠 설치며 애태웠지. 명품백 대신 손편지 쓰고 싸구려 반지 끼워줬네.
좌측 마이페이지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텅 빈 지갑 꽉 찬 사랑 정말 그럴까 난 모르겠네. 사랑만으로
통합회원 연계를 눌러주세요.
배가 부를까. 라면 먹고 눈물 흘려도 그대만이
아이디는 여러 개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괜찮을까.
아이디를 생성하기 위해 등록 버튼을 눌러주세요.
어쩌면 돈보다 소중한 게 사랑이라 믿고 싶지만
아이디를 네 자리에서 아홉 자리 영문 숫자 글자만 허용됩니다.
냉수 같아. 내 지갑,
활용기관 일반 기업 체크, 활용장비 이동 측량용을 꼭 체크해야 합니다.
내 사랑 둘 다
아주 중요한 사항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등록 버튼을 누르면 팝업창으로 확인창이 뜹니다. 확인을 눌러주세요. 만들어진 목록을 누르면 상세 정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서패드 실행해주세요. 수신기가 연결되어야 합니다. 이동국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작업 모드 이동국 부분을 눌러주세요. 정지 버튼을 눌러주세요. 원안의 점 세 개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알티에스 일, 알티에스 이 목록을 선택해주세요. 선택 후 아래의 편집을 누르시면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랑을 조금씩 적응하네.
사용자와 암호를 변경해주세요. 사용자와 암호를 변경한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잔소리 한번
두 회선 모두 변경해주세요.
참아주고 칭찬 한마디 얹어주고
두 목록 중에 하나를 선택해주세요. 적용할 목록 하나를 선택해주세요. 아래의 확인을 눌러서 빠져나옵니다.
하트 적금 차곡차곡 내 사랑은 불어나네.
가져오기 버튼을 눌러 mount point를 갱신해주세요.
이자가 붙어 마음은 든든 원금 보장 확실한 사랑.
알티에스 원 회선은 브이알에스 알티씨엠 삼십사, 알티에스 투 회선은 브이알에스 알티씨엠 삼십이입니다.
언젠가는 만기 되는 날 그대에게 통장 줄게요.
꼭 기억해주세요. 알티에스 투 회선으로 가져온 mount point를 선택해주세요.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로그인 성공 메시지가 떠야 됩니다. 정상적인 로그인 성공 메시지가 나오면 아래에 적용 버튼을 눌러서 나오면 됩니다. 고정 fix 되는지 확인해주세요. 고정 fix가 바로 나와야 정상적으로 세팅이 된 것입니다.
커피 한 잔 값 아껴서 그대와의 미래를 꿈꾸네. 사소한 배려 하나하나 사랑의 씨앗을 뿌려주네. 하트 적금 차곡차곡 내 사랑은 불어나네. 이자가 붙어 마음은 든든 원금 보장 확실한 사랑. 언젠가는 만기 되는 날 그대에게 통장 줄게요. 돈으로 살 수 없는 사랑, 하지만 사랑도 노력해야 해. 이 세상에 공짜는 없어. 사랑 적금 만기 되어라.